어머니는 어, 어떻게 오셔서 오셨다고?
저는 유튜브 보고 그냥 왔지요.
음, 음, 아니, 음.
뭐 누구 소개도 없이 예, 그냥 이 목도 이래 하고 좀 신경, 신경 쓰이더라고. 옛날 작년부터는 사진도 아예 찍기 싫고 거울도 보기 싫고 막 스트레스 싹 받더라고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일반적이야.
어, 그렇지.
사진도 찍고 싶지 않다.
예, 맞아요. 그리고 이 목이 안 이쁘니까 맨날 스카프만 이까지 하지.
응, 응, 맞아요.
예, 자신감이 없고 막, 아, 막 좀 우울하다 할까 막 그렇더라고요.
응, 맞아요. 아까 칠십칠 세 되신 어머니, 그다음에 팔십오 세 되신 어머니, 그분 두 분, 어, 한 분은 한 세, 세 달 못 됐고, 두 달이나 됐나?
네, 아, 봤어요. 네, 네.
그리고 한 분은 보름 정도 됐는데, 보니까 어때?
오, 사진랑 백 완전히 달랐었대요.
응, 이쁘셨어요?
예, 이쁘셨어요. 예, 그, 특히 이 목이 영 이쁘고, 예, 주름도 없고 너무 이쁘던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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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실 팔십오 세 그 정도, 어, 또 몸도 막 이렇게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들고 다니잖아요.
예, 네,
사실 그 연세를, 팔십오 세를 그렇게 수면 마취로 그렇게 한다는 것이, 그러면서 막 목, 목이 막 이렇게 늘어지고 막 이렇게 늘어진 것이 그렇게 올라갈 정도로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해.
맞아요. 어, 그렇지. 대단하지. 예, 맞아. 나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예, 아니, 왜냐하면 내가 이 사진 보니까, 와, 깜짝 놀랐어요.
응, 응, 맞아요.
와, 너무 효과 좋다 싶은 게, 어, 잘했다 싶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선글라스 끼시는 거 아까 칠십칠 세 예, 어머니는 자기 얼굴을 아무 때나 쓰고 원- 뭐 자기를 써라 그래.
야, 거기도 너무 이쁘게 잘 됐던데요. 어. 근데 거기 조금 여기 팔자주름이 약간 한, 한쪽은 잘 됐는데, 한쪽은 조금.
여기 팔자는 아무리 당겨도 없어지지는 않는 데가 팔자야.
응, 응. 아, 그렇지. 없어지진 않죠. 응.
음, 그래서 팔자주름은 난제 수술이라 그래. 난제.
아, 난제.
해결이 안 된다 이 말이야.
음, 음, 음.
음, 왜냐면 아이들도 이런 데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맞아, 맞아. 응, 응.
다만 여기 여기는 이제 요렇게 메리오네트라, 예, 그것이 없어지고 해결되는 그런 상태.
어, 마이레지 이거. 어, 예, 예, 맞아. 응, 마이레지 이게, 어. 그렇지. 이거 없어지고.
수술을 하고 나면 어떻게 변할 것 같아요? 기대가 되나요?
기대가 나는 확 될 것 같은데. 내가 <laughs> 동영상 너무 많이 봐가지고, 예, 완전히 기대돼요.
예. 아까 그 환자들.
<laughs> 어, 너무 기, 어, 그렇지요. 어, 만족이에요, 만족.
예. 예.
대만족.
아까 뭐 칠십칠 세, 팔십오 세 실제로 보니까, 예.
네, 예. 어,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그리고 칠십칠 세 보지만 나보고 보지만, 어, 이 동생을 하면 자기보다 효과가 더 있겠다면서.
예. 예, 예. 음.
어, 나이도 어리지, 뭐 그렇다면서.
음.
아, 근데 근육도 진짜 잘 됐더라고요. 음.
우리 병원 그 어떻게, 예, 오셨어요?
그렇게 유튜브 내가 직접 보고 그래 왔다니까요.
예, 얼, 얼마 동안?
아이고, 작년 일 년을 봤어요, 저요.
예.
어, 일 년 초장부터 내가 이거 하고 싶어가 마음이 있어가지고, 계속 이제 설지원 <laughs> 성형외과 이거만 보는 거야. 어쩌면 원장님 첫째는 친절하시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이제 한 사람들 보면은 전과 후에 보니까 완전히 이제 효과가 완전히 막 백 퍼센트 좋아지더라고요.
예. 음.
아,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아이고 나도 해야 되겠다 하고 그냥 온 것이요. <laughs> 저처럼 원장님 믿고 온 거예요. 믿고.
백 퍼센트 좋아지는 것보다도 화장이나 이런 것이 없어요.
그렇지.
수술을 하고 나면 바로 그냥 옷이나 얼굴 그대로 다니고.
예, 예. 그렇지.
응,
아유, 하고 나면 좀 뭐 자신감 생기, 생기겠지?
응,
아, 이거, 이거도 그렇지. 미, 미간도 그렇지. 이거도 이- 막 그러지. 아우. 옛날에 저는 옷도 입기 좋아하고요.
응,
사진도 찍기 좋아하고 막 그래요, 저는. 어, 깔끔한 이런 성격이거든, 저는.
응.
근데 이거 이러다 나니까 이제 사진도 안 찍고 우리 아저씨가 내가 그래. 그렇게 사진 찍기 좋아하는 사람이 사진도 안, 안 찍고, 어이, 내 얼굴이 지금 사진 찍기 생겼냐고. <laughs> 그랬더니만은 나보고
그래서
수술 끝나고 집으로 가야 되나 어찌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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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갈 수 있는데 대부분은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갈래요.
어, 그렇지, 그렇지.
이런 말을 많이 해.
어, 그렇지.
그러면
왜냐하면은 좀 불안하죠. 집에 가면은.
불안하게는 수술 안 해.
아, 아니, 저 자신이 이제 하고 나서 혹시라도 뭐 밤 잘 때 뭐 어떤 이상이 있을까 봐.
저희는 그, 아, 본인이? 음, 음, 음,
그리고 하루라도 여기 있다 가면 좋긴 좋지.
음. 예, 그럼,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하룻밤. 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쨌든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